사십 대 후반의 조성희 씨는 몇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은 후 식단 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평소 과일을 좋아했지만 혈당이 오를까봐 마음 놓고 먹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성희 씨는 전문가의 조언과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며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만 소량 챙겨 먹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적정량을 지키며 섭취하니 혈당 변동이 크지 않고 오히려 포만감과 활력이 느껴졌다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당뇨 때문에 과일 섭취가 망설여지는 분들을 위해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들에 대해 십칠 년차 약학박사 저 조혜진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첫 번째는 블루베리. 블루베리의 진한 보라색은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인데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사십 이하로 낮으며 백 그램에 삼십칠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소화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약 팔십 그램 정도의 블루베리를 아침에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두 번째는 사과. 사과의 풍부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지연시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사과 껍질에 많이 함유된 퀘르세틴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사과는 껍질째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권장량은 약 백 그램 정도이며 땅콩 및 아몬드 버터를 곁들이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더해져 혈당 상승 속도를 더욱 늦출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세 번째는 체리. 체리의 혈당 지수는 삼십이로 매우 낮은 편에 속하며 안토시아닌과 멜라토닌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이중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체리는 생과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통조림을 선택할 경우 무가당 제품을 고르는 것을 추천드려요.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네 번째는 배. 배는 펙틴과 셀룰로오스로 이루어진 질긴 과육이 특징으로 이 성분들이 혈당 흡수 속도를 효과적으로 늦춥니다. 혈당 지수는 삼십삼이며 백 그램당 삼 점 일 그램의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배는 껍질에도 많은 영양소가 있어 껍질째 먹는 것이 좋아요. 하루 권장량은 약 백 그램으로 아침 식사나 오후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배는 특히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와 흔히 동반되는 소화기 문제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뇨 환자가 먹어도 되는 과일 마지막은 키위. 새콤달콤한 키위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과일입니다.
백 그램당 약 이 그램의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특히 키위는 비타민씨가 풍부한데요. 키위 한 개의 하루 권장량의 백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키위는 껍질까지 통째로 먹으면 식이섬유 섭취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하니 깨끗이 씻어 껍질채 드셔보세요. 하루 약 백 그램 정도를 아침 샐러드나 저지방 요거트에 곁들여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들이 먹어도 되는 과일 종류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혈당 지수와 식이섬유 함량을 고려한 현명한 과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